자, 계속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SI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뭐 OSI 여러분들 뭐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거고. 그래서 전 시간에 OSI 각 계층들은 같은 프로토콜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피디유를 통해서 통신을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뭐 또 들으니까 되게 뭐 지겹겠지만 결국은 이 하위 layer에서 OSI 상위 layer로 올라오면서 뭐가 붙는 거죠, 결국은? 어, header랑 footer가 붙는 거야. 그냥 패킷의 앞뒤에 자기 layer에 해당하는 header footer들이 계속 붙어 올라가는 것들이 OSI layer의 캡슐화죠. 캡슐화. 뭐 티씨피아이 header 붙고, 뭐 네트워크 header 붙고, 어, 뭐 그런 것들 쭉 밑에서부터 올라오면서 붙잖아요. 어, 보내는 쪽은 어떻게 돼? 보내는 쪽은 application layer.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브라우저다. 그러면 브라우저에서 어, 어떤 요, 요청 페이지를 누르면 HTTP 패킷이 application layer 바깥쪽에 단계별로 내려오면서 그 layer를 거치면서 application layer에서는 어플리케이션 패킷, 아, header footer 붙이고 그 밑에 세션층에서는 세션 header footer, 전송계층에서는 티씨피 아이피 header 그렇게 붙는 거죠. 그 다음에 데이터 링크 계층에 MAC 붙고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받는 쪽에서는 반대로 그걸 다 다시 까는 거죠. 어, 실제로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온 패킷이 네트워크 카드로 들어오면 물리계층으로 도착한 거죠. 음, 하나 올라오면서 MAC 까고, 뭐 하나, 하나 올라오면서 티씨피 아이피 header 빼내고, 그래서 결국은 응용계층까지 올라와서 웹서버가 되겠지. 웹서버. 웹서버에서는 그 데이터를 읽은 다음에 그 응답을 보내는 거겠죠. 뭐 다시 설명해봤자 입만 아픈 거죠. 네트워크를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근데 사실 요 capsulation하고 decapsulation 하는데 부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네트워크 지연 속도가 여기서 생기는 거야. 아, OSI 칠 계층 이렇게 있죠. 다 알죠? 이거는. 어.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 이런 걸 시험에 내진 않겠지. 보안 수업 시간에. 어. 안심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안 돼요. 네트워크를 배웠으면 뭐 기본적으로 너무나 잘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래서 뭐 물리계층부터 시작해서 데이터 링크, 그 다음 네트워크 계층, 전송 계층, 세션, 그 다음 표현, 어플리케이션까지 다 설명이 다시 나왔는데, 물리계층에서는 실제로 서-, 네트워크 선을 타고 날아가는 데이터로 여기서 변환되는 거죠. 어, 실제로는 선을 타고는 영과 일만 날아가는 거지. 사람이 아는 그런 데이터가 실제로 날아다니진 않죠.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그 패킷 캡처 같은 것들 실습해 봤을 텐데, 예, 거기에는 다 사람이 볼 수 있는 데이터로 캡처가 되죠. 어, 다 그 툴이 변환시켜 준 거죠. 그래서 뭐 예전에는 뭐 구리선, 뭐 최근에는 광섬유, 그 다음에 무선으로 데이터를 보낸다. 그래서 전기, 빛, 무선 이런 걸로 보내죠. 무선이 좀 대세죠. 무선이. 어. 실제로 지금 무인 자동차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음, 그런 물밑 작업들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그 교차로마다 교통신호등이 다 있잖아요. 교통신호등을 제어하는 그런 그 교통신호 제어기라는 장비가 교차로마다 있어요. 여러분들 보면은 경찰이 왜 그 은색 박스로 된 거에다가 마이크 같은 거 좀 그 연결해가지고 컨트롤하는 거 본 적 있죠? 교차로에서 수동으로 컨트롤할 때. 그게 교통신호 제어기인데, 예전에 교통신호 제어기는 유선망이었어요. 국가망에 연결돼 있었어. 그래갖고 케이티가 회선을 깐 거를 선이 연결돼 있어가지고 연동을 했었죠. 그 다음에 중앙에 있는 그 경찰청에 있는 교통관제실까지 그런 정보들을 다 주고받았었는데, 얘가 실제로 물리적으로 네트워크가 단선되거나 선이 끊어진 거죠. 선이 끊어지거나 뭐 벼락이 떨어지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슈 때문에 그 신호등이 꺼져버리는 경우가 있었어. 물론 이제 신호등이 꺼지더라도 전원 공급만 되고 있으면 이제 전멸 신호로 바뀌게 그렇게 예전에는 프로그램을 했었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긴 거죠. 그래서 최근에는 어떻게 하느냐, 백업 회선을 초창기에는 넷, 그 신호등 제어기에다가 무선으로 백업 회선을 뒀었어요. 어, 엘티이죠, 엘티이. 엘티이로 백업 회선을 두다가 최근에는 백업이 아니고 걔가 거의 메인 됐어. 엘티이가. 유선이 백업이 되고 오히려.
그러면서 이제 그 전용선으로 구축돼 있던 그 망이 무선으로 바뀌면서 무슨 이슈가 나왔을 것 같아요? 전용선에서 유선으로 바뀌, 아, 무선으로 바뀌면서. 그렇죠. 당연히 보안 문제가 생겼어. 이제 무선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통신이 바뀌다 보니까, 물론 뭐 국정원 발표나 뭐 그런 네트워크 장비 업체들이 발표하기는 엘티이는 통신이 뭐 그 decoding 할 수가 없다, 안전하다, 코드 분할 방식이기 때문에 뭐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항간에 들리는 내용, 얘기로는 엘티이도 이제 다 도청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실제로 도청 장비가 있어. 국정원에서도 쓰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맘만 먹으면 어, 무선에 떠다니는 그런 통신도 엘티이 통신을 낚아채서 들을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제 그 아이러니컬하죠. 지네는 발표는 이건 절대로 까볼 수 없다라고 발표해놓고, 어, 그거를 이제 무선으로 어떤 장비를 운용할 때는 무조건 보안 절차, 보안 그 조치를 해야 된다. 어, 이렇게 경찰청에서 얘기하고 있고, 그 기반이 된 건 당연히 또 국정원이에요. 지네는 그런 장비 갖고 있으면서. 그래서 이렇게 그 유선에서 무선으로 변환되면서 공공통신인 경우에는 무조건 지금 보안을 구축하게 돼 있어. 그리고 공공이기 때문에 보안도 그냥 뭐 그냥 암호하고 복호하면 되지 않냐, 쉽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인증을 통과한 그런 표준 보안 프로토콜을 이용한 장비들을 구축, 이용을 해서 그런 보안 서비스들을 구축하게 그렇게 강하게 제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경찰청에서 다 관리를 해. 교통신호 등을. 아, 지금 무슨 얘기하다 지금 이게 나왔지? 아, 물리계층 하다가 했나? 음. 하여튼 이렇게 보안이 계속 중요하다. 그 보안 이슈들이 계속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아, 맞다. 와이파이 얘기하다 그랬구나. 그, 그래서 이제 그 자율주행 주행 자동차들이 교차로랑 통신을 해야 되잖아, 이제. 교차로랑 통신을 하, 하면 그걸 하기 위한 표준은 뭐냐? 와이파이랑 비슷한 웨이브라는 그런 방식을 사용을 해요. 그게 표준이야, 지금. 미국에서 만든 이제 표준인데, 어, 와이파이랑 유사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 교차로를 지날 때, 어, 웨이브 방식으로 통신을 해요. 그게 조금 이제 고속에서 통신이 더 안정성을 좀 이렇게 그 더 강화한 그런 통신 방식인 것 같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무선.
자, 그 다음에 물리계층 데이터 전송 중에 데이터가 손실되지 않았다는 것을 수신 컴퓨터가 검증할 수 있는 방법도 제공한다. 아, 이거는 거의 기본이죠. 모든 통신에서 어, 유실되지 않았다. 패킷별로 보내면 패킷을 결국은 받는 쪽에선 재조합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빠지거나 패킷이 빠지거나 아니면 뭐 순서가 바뀌지 않는 그런 방식을 당연히 물리계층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그 나중에 패킷 떠보면 그 앞에 번호가 다 매겨져 있어. 어, 그, 그, 그 세션의 그 번호들, 어, 그런 걸로 이제 실제로 그 어플리케이션들이 그 다음에 그 각 프로토콜에서 그 패킷을 받아들였을 때 재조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뭐 잘 알겠지만 허브, repeater라는 네트워크 장비가 있는데 알죠? 허브. 음. 결국은 네트워크 카드를 직접 꽂아 쓰는 그 부분이죠. Repeater도 마찬가지. Repeater는 패킷을 다시 그대로 넘겨주는 장치죠. 프로토콜로는 이더넷, 뭐 여러분들 지금 다 쓰고 있는 게 이더넷이지. 그 다음에 알에스 이삼이 씨. 뭐죠 이게? Serial 통신이에요. Serial 통신. 예전에는 serial 통신, 뭐 정말 정말 예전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구석기 시대에는 serial 통신을 했었죠. 음. 넘어가죠. 이건 뭐 serial 통신 설명해봤자 입만 아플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USB 뭐 설명할 필요 없고, 블루투스 잘 알죠? 블루투스. 블루투스도 엄청 지금 많이 발전했죠? 블루투스도 버전이 올라가면서 얘도 보안이 굉장히 강화됐어. 그러니까 이게 모든 프로토콜에 또 보안 이슈가 다 들어가 있어요. 뭐 나중에 지금 이제 또 그 SSL, 뭐 아이피섹 이런 거 뒤에 설명할 때 설명을 하겠지만 그런 보안 프로토콜들이 결국은 통신이라는 게 보안이 중요하게 되면서 보안 프로토콜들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 근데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보안 프로토콜들이 실제로 많지가 않아. 어, 이걸 이제 뒤에 이제 암호화 넘어가서 보안 응용 쪽에서 이제 점점 설명을 할 건데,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TLS, SSL 알죠? 브라우저를 열고 어떤 페이지에 접속하든지 요새 SSL 페이지가 아닌 페이지가 없어요. 예전엔 어땠어? 그냥 HTTP 페이지였잖아, 전부.
그 페이지들은 중간에 네트워크 패킷 캡처하면 다 보였어요. 그냥 통신하는 내용, HTTP header, 그 뭐야 저기 body 내용이 다 보였었어. 근데 지금은 한 구십 퍼센트 이상, 그렇죠. 뭐 과장되게 얘기하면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 다 지금 에스에스엘 통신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통신 자체가 아예 보안이라는 거지, 최근에는. 뭐 당연히 이제 그거는 그 컴퓨팅 파워들이, 기계들이 좋아지면서 씨피유 파워가 좋아지면서 이제 그런 보안 프로토콜들을 기본으로 사용해도 뭐 크게 부하가 없을 만큼 이제 발전을 해서 그렇지만 어찌됐건 이제 보안이 이렇게 중요해졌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계층 맥이죠, 맥. 어, Media Access Control, 맥. 따로 설명 안 할게요. 그 다음에 엘엘씨, Logical Link Control이죠. 음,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야, 이게 대면 수업이었으면 내가 다 물어봤을 텐데 안타깝네. 뭐 퀴즈로 낼 수도 없고. 다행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나랑 그 대면 수업 했었으면 아마 당황하는 사람들 여러 명 있었을 것 같아. 자, 맥. 어, 랜 카드마다 맥 주소가 고유하게 다 들어가 있지요. 그렇지만 맥도 변조가 가능하죠. 어, 뒤에 이제 또 MAC spoofing 이런 것들, 공격 방법들 한번 볼 거예요. 그 다음에 링크, logical link 계층에서는 랜에 연결된 여러 컴퓨터들이 하나의 전송 매체를 공유한다. 어, 그렇죠. 하나의 전송 매체 당연히 공유하죠. 스위치, bridge 알죠? 엘투 스위치, bridge 알죠? Bridge라는 장비가 요새 딱히 있지는 않지. 어, 뭐 엘쓰리라든지 뭐 엘투 장비에서 bridge 기능을 하게 만드는 거지, bridge라는 네트워크 장비가 따로 있진 않아요. 있나? 아, 잘 모르겠네. 프로토콜로는 이더넷, 프레임 릴레이, 프레임 릴레이, 그 다음에 에이알피, 피피피, 엘투티피. 뒤에 하나씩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자, 네트워크 layer 레벨 쓰리죠. 네트워크 layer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여러분들. 엘쓰리 계층이에요. 엘쓰리 계층. 라우터. 어. 실습도 해봤겠지, 여러분들. 예전에 혹시 나한테 수업 들었던 사람들은 이거 전부 실습해봤죠. 송신자 위치한 컴퓨터하고 수신자가 위치한 컴퓨터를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어, 그런가? 송신자가 위치한 컴퓨터와 수신자가 위치한 컴퓨터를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넘어가죠. 결국은 그 수신자, 송신자를 인터넷상에서 고유하게 식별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사용되는 게 아이피 주소죠. 아이피 주소. 음, 아이피. 라우터에서 아이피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라우터는 라우팅 하는 거지. 어, 길게 설명 안 할게요. 너무나 잘 알고 있을 테니까. 그리고 각종 라우팅 프로토콜들이 있죠. 예전에 다 실습해 봤을 거예요, 아마. 자, 프로토콜은 아이피, 아이씨엠피, 아이지엠피, 아이피섹, 아이피엑스, AppleTalk, NetBIOS. 다 알죠? 자, 그 다음에 layer four. 엘포 계층이죠. 엘포 계층. 자, 엘쓰리 계층이 송신자, 수신자를 어떤 다양하게 네트워크로 연결했다면 엘포 계층은 송신자하고 수신자 끝단을 연결하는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야. 엘포야 말 그대로. 그래서 엘포 단에서는 이제 포트가 나오죠. 포트. 어, 이제 아이피 위에 포트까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야. 그리고 layer 포에서는 흐름 제어, 뭐 혼잡 제어, 뭐 전송 이런 것들을 컨트롤할 수가 있죠. 프로토콜로는 티씨피, 유디피, 에스씨티피. 예. 잘 알고 있는 프로토콜들이 엘포 레이어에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세션. 아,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전송 계층에서 송신자, 수신자 사이의 응용 프로그램을 식별하고 연결한다. 응용 프로그램을 연결하는 게 세션 계층이에요. 세션을 맺는 게 이 부분이죠, 여기. 그래서 호스트 사이에 연결 세션을 관리하고 세션이 손실되는 경우에 복구를 시도를 하고 타임아웃이 나면 세션을 닫는다. 엑스 이백이십오, 에스 이이오, 에스에이피 등이 있다. 잘 모르겠죠? 여긴 해본 적이 없을 거야. 그 다음 표현 계층. 표현 계층이라는 걸 요새는 잘 모르죠. 어플리케이션 레이어하고 그냥 요새 그냥 붙여서 쓰지. 자, 데이터 포맷을 어플리케이션에다 제공을 한대. 그래서 뭐 티엘에스, 에스에스엘, 엑스디알, 마임 등이 있대. 그러니까 결국은 응용단, 그러니까 어떤 프로그램, 그러니까 브라우저나 뭐 이런 단에서 바로 밑에 내려오는 그쪽에 있는 프로토콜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어, 에스에스엘, 티엘에스 똑같은 얘기죠. 어, 마임이나 엑스디알. 음.
넘어갑시다. 그 다음 application layer, 말 그대로 어, 응용 프로그램하고 이제 통신 마지막 부분이죠. 통신하는 부분. 어, 웹, 웹 브라우저, 뭐 웹 브라우저 말고 이메일도 다 요새는 웹이죠. 파일 전송도 요새는 웹이고, 화상회의 뭐 이런 게 있대. 어, 대부분 CS 모델로 구축을 하죠. 근데 이제 피투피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요새는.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CS 모델하고 피투피 모델을 혼합한 것들. HTTP, 피투피, 아 저기 그 CS 모델이죠. 디엔에스도 마찬가지. SIP, SMTP, DHCP, SNMP, Telnet. 어, 다 CS 모델이네. 뒤에 설명이 자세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OSI 모델하고 인터넷 모델을 이렇게 비교를 해놨는데, 그 인터넷 모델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쓰고 있는 그런 네트워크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OSI 모델은 말 그대로 약간 표준하고 이론적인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응용계층, 전송계층, 인터넷 계층, 네트워크 접속 계층 이렇게 보통 우리는 구분을 하죠. 직관적으로도. 어, 그래서 응용계층에는 실, 실제 OSI 모델에서는 응용 표현 세션이 응용계층에 들어가고, 전송계층은 전송계층, 네트워크 계층은 인터넷 계층, 데이터 링크하고 물리계층이 네트워크 접속 계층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되죠. 음. 시험에는 안 나와요. 네. 네트워크 시간이 아니니까. 그래서 인터넷을 어떻게 설계하느냐? 최선형 서비스 모델을 따른다. 최선형 모델. 최신형도 아니고 최선형이네. 음, 그렇대. 그리고 인터넷은 핵심부, 주변부 및 액세스 네트워크로 구성된다. 어, 뭔가 말만 딱 보면 핵심부, 주변부, 액세스 네트워크로 구성될 것 같아. 그리고 인터넷은 종단간 패러다임에 기반한다. 어, 뭔 소리야 이게? 종단간 패러다임에 기반한대. 어, 이것도 뭔가 번역한 냄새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인터넷은 느슨한 형태로 계층화되어 있다. 느슨한 형태. 아, 어렵네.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최선형 서비스 모델을 따른다. 최신형이 아니고 최선형이죠. 최선형! 무슨 소리냐?
그 인터넷이 이제 패킷이 지금 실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패킷 조각들이. 그래서 패킷 조각으로 나눠서 데이터를 보내니까 이 일정 그 제한되어 있는 대역폭을 효율적으로 쓸 수는 있죠. 그렇지만 서비스 보장이 없는 거야. 물론 대역폭이 무지무지하게 크면은 뭐 서비스 보장할 수 있겠지. 근데 트래픽이 엄청 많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원 및 서비스에 대한 보장이 없어. 그래서 인터넷, 인터넷은 보장형 서비스가 아니야. 어. 이거 최근에 저기 유튜버 누가 자기는 일 기가 라인 쓰고 있는데 실제로 해봤더니 뭐 몇백만밖에 안 되더라 한 적 있죠. 어, 그거는 이제 보장형 서비스를 실제로 케이티가 얘기를 한 건데 보장이 안 된 거지. 대역폭을 그 사람한테 충분히 보장을 할, 한다는 뜻이었죠. 어, 이선 대역폭이 많이 커졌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원래는 인터넷은 대역폭 상황 고려해가지고 적절하게 최적의 서비스를 하는다고 해서 최선형 모델이에요. 최선형 모델. Best effort 서비스야. 그래서. 그래서 패킷이 어떤 서버에 막 몰리게 되면 어떻게 돼? 그 서버가 다운되죠. 어. 그게 뭐야? 도스 공격이지 뭐. 음, 도스 공격, 디도스 공격 이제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이제 앞에 수업 시간에도 이제 계속. 음, 사용자의 접속이 느려지거나 단절되는 등 제대로 서비스를 받지 못하게 된다. 어, 서비스 거부 공격이지. Denial of service. 서비스 받지 못하게 하는 도스 공격. 이게 왜 그러냐? 어, 보장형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음, 도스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디도, 아, 도스 공격은 막을 수 있지. 도스 공격은 막을 수 있는데 디도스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보장할 수 없는 거야, 서비스를. 그 다음에 아까 뭐라 그랬어? 인터넷은 핵심부, 주변부, 액세스 네트워크로 구성된대. 어. 핵심부는 뭐야? 그 backbone, 인터넷 backbone망이에요. Backbone망. 대용 고속의 라우터들끼리 연결돼 있는 인터넷망이죠. 인터넷망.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케이티망, 뭐 에스케이망 이런 망들. 그 다음에 주변부가 실제 우리 클라이언트들, 피씨에 물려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요 핵심부에 붙을 수 있게 돼 있는 게 액세스 네트워크죠. 어, 그 다음에 그 와이파이, 그 다음에 엘티이 포인트 같은 게 액세스 포인트가 되는 거겠지. 음. 음, 당연히 다 잘 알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인터넷은 어, best effort라 그랬어. 아까 최선형 서비스 모델을 따른다. 그 다음에 핵심부, 주변부, 액세스 네트워크로 구성이 된다. 어, 그렇게 구성되죠? 최근에는 요, 요 액세스 네트워크도 망이 굉장히 빨라졌죠. 예, 점점 빨라지고 있어. 액세스 포인트도 예전에는 무선 굉장히 느렸는데 지금은 뭐 무선 오지로 가면서 어마어마하게 빨라졌죠. 근데 실제로 이 액세스 포인트, 오지용 액세스 포인트가 원활하지 않아서 어, 느렸었는데 점점 빨라질 거예요, 아마. 육지도 지금 테스트하고 있죠. 실제로 상용화하려고. 그 다음에 인터넷은 종단간 패러다임에 기반한다. 종단간 패러다임에 기반한다. 이게 뭔 얘기냐면, 그러니까 결국은 양끝단, 통신 양끝단에 종속된다는 뜻이에요. 아이고, 말이 뭐 설명을 해도 어렵네. 뒤에 나오나? 어, 뒤에 자세히 설명 나오니까 그때 보죠. 인터넷은 느슨한 형태로 계층화되어 있다. 어, 이것도 어, 뒤에 자세히 설명할게요. 자, 잠깐 쉬었다가 다시 계속하겠습니다.